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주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베풀어 주신 은혜와 보호하심에 감사하며 오늘 이 거룩한 날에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기 위해 나아갑니다. 주님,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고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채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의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소서. 이 예배에서 전하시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마음을 주시고 한 주간 살아갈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아픈 자들에게는 치유를, 낙심한 자들에게는 위로를, 연약한 자들에게는 힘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며 모든 일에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